유능해질 시간을 확보하라. 시간을 자유롭게 쓴다는 것은 시간을 빈틈없이 쓴다는 뜻이다. 자유시간을 계획하라. 사실 우리는 규칙적으로 일하는 시간 외에는 너무나 시간에 대해 느슨한 생각을 갖고 있지 않던가. 일하는데 너무 에너지를 쏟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에 정말 아무것도 안 했던 날들이 얼마나 많았는가. 아무것도 안 할 바엔 넷플릭스라도 실컷 보라는 게 베로니카의 주문이다. 시간을 자유롭게 쓴다는 것은 시간을 빈틈없이 쓴다는 뜻임을 명심하도록 하자. 해야 할 일의 목록을 만들어라. 당신도 유능한 프리랜서가 될 수 있다. 목록을 만드는 이유는 하나다. 목록을 지우며 작은 성취감을 쌓아가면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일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일하는 시간을 줄여야 유능해질 시간을 얻는다. 프리랜서의 생명은 바로 그 유능함이다. 20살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 귀 기울이되 받아들이지 마라. 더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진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되 받아들이지 마라. 우리는 뭔가를 너무 잘 받아들이고 거기에 순응하고 순응하지 못하는 자신을 심하게 질책하는 경향을 갖고 있다. 다시 말하건대 경청하되 따르지 마라. 수천 년에 걸쳐 삶의 진리와 지혜로 받아들여진 책들을 읽어보라. 그 책들은 모두 과감하게, 우아하게, 세련되게 거부하는 법을 담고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마지막 사람이 함정이다. 결정에 따른 모든 걸 책임질 수 없다면 처음부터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고 다니지 말아야 한다. 의사결정의 실패를 1%라도 타인에게 돌리는 태도를 보이는 순간 당신은 실패한 결정보다 더 큰 것들을 잃고 만다. 답이 아니라 영감을 구하라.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마련하는 것이 현명하다. 너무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듣는 것보다는 잠깐의 산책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의사결정은 당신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영감을 찾는 과정이 의사결정이다. 빌 게이츠가 1년에 한 번 일주일씩 홀로 호숫가 통나무 집으로 가 생각 주간을 갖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함정에 빠지지 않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함정을 피해가는 것이다. 깨달은 자가 되어라. 깨달은 자가 되어야 한다. 깨달음이란 더 강해질 수 있는 삶의 입구이자 더 강해진 자신의 존재를 알아차리는 것이라고 그는 설명한다. 깨달음은 어떤 특정한 시기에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찾아가는 것이 아니다. 매일 강해지기 위해 우리는 매일 깨달아야 한다.
매일 아침 눈을 떠 잠자리에 들 때까지 나는 지금 살아있는가? 나는 지금 나누고 있는가? 나는 지금 용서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면 충분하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단어 셋을 꼽으라면 살자, 나누자, 용서하자다. 이 세 단어를 충분히 생각하고 깨달으면 삶에서 잡아야 할 기회와 저항해야 할 유혹을 구별하는 지혜를 얻게 된다. 진짜 중요한 건 나와 같은 곳을 바라보는 사람들과 함께 엘튼 존의 I'm Still Standing을 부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삶은 매 순간 최선을 다해 흘러간다. 이런 태도가 중요한 이유는 최선의 방법도 실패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이다. 그때마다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압박에 시달린다면 모두가 제명대로 살지 못할 것이다. 종종 기대를 저버리는 결과가 나올지라도 여전히 신뢰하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좋다. 후회를 줄이고 싶다면 대안을 많이 만들기보다는 흔들림 없이 지켜나갈 수 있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빼앗긴 마음을 회복하라. 패턴을 방해하라. 패턴을 방해하라는 메시지는 삶의 깊은 지혜로 다가온다. 좋은 습관은 패턴으로 만들고 나쁜 습관은 패턴으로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된다. 이 간단한 진리를 실천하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너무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살 수 있게 된다. 웃어넘길 수 없으면 우리는 사소한 일에 목숨을 걸게 된다. 그러니 웃어넘겨라. 웃어넘기는 습관은 집중력을 회복하는 데 가장 탁월한 방법이다. 195일차 독서였습니다.